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 수요일이고요. 406회차 영상입니다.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지금 비닐하우스인데 비닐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가 다소 시끄럽게 들릴 수 있어요. 볼륨을 살짝 낮추고 영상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아주 가격 착한 아이들이에요. 아라토기 아이들 재고가 몇 개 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재고떨이 개념으로 영상 꾸며볼 텐데 덤도 드리고 할인도 하면서 영상 또 알차게 꾸며드릴 거예요. 뒤쪽에 추 부분입니다. 굉장히 좀 귀한 아이들이죠. 추 부분도 할인하면서 덤도 챙겨드리면서 영상 꾸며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아라토기 아이들로 영상 문을 한번 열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5.5가 살짝 넘습니다. 키는 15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7까지 나옵니다. 이 아이들 목대에 있는 아이들 신기 딱 좋은 사이즈죠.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여기에는 오늘 딱 4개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남은 아이 여기 하나 올려드릴게요. 사이즈들은 살짝살짝 차이 있지만 사이즈들은 고만고만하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 목대 있는 아이 신기 딱 좋은 아이들 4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들은 이렇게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자유분방하게 생겼습니다. 아라토기 하면 아시죠? 굉장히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 아주 좋고요. 또 야생화들도 아주 어울리고요. 다육이도 역시나 어울립니다. 16.5 나오고요. 키는 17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긴 쪽이 한 19 정도 되고요. 짧은 쪽은 한 15cm 정도 나옵니다. 키는 14 살짝 넘는 것 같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세트 6만원입니다. 여기에는 같은 아이예요. 3만원짜리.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구가 살짝 타원이죠. 3만원짜리 딱 이렇게 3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 3만원짜리 하나 덤으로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입구 사이즈가 넉넉하고요. 깊이감도 있어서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군생이나 창신기에 딱 좋고요. 식재했을 때 2열 3열에 진열하기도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입구 사이즈가 아주 넉넉합니다. 20cm 나오고요.
키는 17 됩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인데 여기에는 오늘 같은 아이를 하나 보내드릴 거예요. 2만원짜리 같은 아이 넉넉한 사이즈 이렇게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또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깊이감도 살짝 있어서 창 신기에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역시나 물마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가운데 살짝 좀 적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15.5 나오고요. 키는 12.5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8 살짝 넘습니다. 18.5 정도 되고요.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무엇보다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 가격도 아주 착한 아이들입니다. 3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 6만원인데 가운데 있는 아이가 딱 2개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 여기도 하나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리본 코사지가 아주 예쁜 아이들입니다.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살짝 키가 있어서 롱분 스타일이에요. 이 아이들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은 오늘 할인 한번 가볼게요. 20% 정도 할인합니다. 6만원에 20% 할인하니까 12,000원 할인되네요. 세트 48,000원 묶어드리면서 사이즈 넉넉합니다. 21cm가 좀 살짝 안되고요. 키는 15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앞에 이렇게 코사지도 리본 형태로 아주 멋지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굽다리가 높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살짝 높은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6만원인데 오늘은 20% 할인해서 12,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48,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재고가 딱 한 세트 남아 있습니다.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이 아이들 전부분 살짝 좀 프릴프릴하고요. 18.5 정도 나옵니다. 키는 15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장식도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입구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들도 깊이감도 있어가지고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군생이나 창 충분히 가능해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6만원입니다. 재고가 딱 한 세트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나, 이렇게 세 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분께 보내드리고요. 3만원짜리 덤으로 하나 챙겨드릴 거예요. 이렇게 3개 보내드리면서 2개 가격으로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2만원이고요. 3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왼쪽과 오른쪽 아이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깊이감도 있어서 창이나 군생 신기에 딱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목대 있는 아이나 살짝 수형이 늘어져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에오니움 종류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살짝 호리병 스타일로 라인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요. 물마름도 역시나 좋습니다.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5 나옵니다.
키는 22cm 되고요. 창 신기 딱 좋은 아이는 18.5 나옵니다. 키는 13이 좀 살짝 안 되네요. 12.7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굉장히 가볍고 깊이감도 있어서 뿌리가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입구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3개 세트 묶으니까 6만원이에요. 여기에는 가운데 있는 아이죠. 호리병 스타일로 살짝 목대 있는 아이 신기 좋은 아이들 2만원짜리를 덤으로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렇게 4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넉넉한 사이즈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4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8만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 사이즈가 넉넉해서 덤으로 뭔가 챙겨드리고 싶어도 택배 포장이 좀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할인 한번 해볼게요. 20% 정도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8만원에 20% 할인하니까 16,000원 할인되네요. 2개 세트 64,000원이고요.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22.5 나오네요. 키는 18.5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22cm 살짝 넘습니다. 키는 17.5 되고요. 사이즈 차이 살짝 있지만 사이즈들 고만고만하고요. 전부분 이렇게 살짝 프릴프릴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깊이감도 있어서 뿌리도 풍성한 아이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물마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4만원짜리 2개 세트 묶으니까 8만원인데 오늘은 20% 할인하면서 16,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64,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고요. 깊이감도 아주 충분한 아이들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 단가 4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8만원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뭔가 덤으로 챙겨드리고 싶어도 택배 포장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도 역시나 20% 할인해 볼 거예요. 빗소리가 점점 크게 들리네요. 이 아이들 입구 사이즈부터 확인하겠습니다. 24cm나 됩니다. 키는 21.5나 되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니까 8만원인데 오늘은 20% 할인해서 16,000원 할인됩니다. 16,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64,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추부락구분입니다. 굉장히 좀 귀한 아이들이죠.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입니다. 추부분도 오늘 덤 할인 행사 한번 해볼 거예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6만원인데 오늘은 이 아이들 같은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3만원짜리 요렇게 하나를 더 보내드릴게요. 그러면서 사이즈를 또 놓칠 뻔했네요. 사이즈 재드려야 돼요. 16cm가 살짝 넘습니다. 키는 13.5 되고요. 이렇게 추부 락구분 아주 색감도 오묘하고요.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좀 작품처럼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창 하나씩 올려놓으면 아주 고급지게 이렇게 또 표현될 것 같아요. 3만원짜리 두 개 세트 묶으니까 6만원인데 3만원짜리 덤 하나 따라가는 거죠. 이렇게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앞쪽에 아이들이 광택이 있는 아이들이었다면 이 아이들은 반짝반짝 광택이 없는 무광입니다.
이렇게 색감 오묘하고요. 굉장히 좀 멋집니다. 창 하나씩 올려놓으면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 개별 단가 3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6만원이에요. 그러면서 사이즈는 같습니다. 16cm 나오고요. 키는 13 살짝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6만원인데 여기에는 역시나 같은 아이, 광택이 없는 아주 작품처럼 또 오묘한 색감 나타내는 3만원짜리 이렇게 덤 하나 챙겨드릴게요. 덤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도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오묘한 색감 자랑하는 멋진 아이들입니다. 개별 단가 36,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72,000원이네요. 그러면서 버섯돌이라고 표현하죠. 살짝 사각분입니다. 개별 단가 36,000원이고요. 두 개 72,000원이에요. 이렇게 13cm 나오고요. 이렇게는 13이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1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 보는 각도에 따라 색감, 느낌 살짝살짝 달라지죠. 굉장히 좀 고급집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2,000원입니다. 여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36,000원짜리 같은 아이를 덤으로 하나 챙겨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72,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아주 널찍한 아이고요. 이 아이는 항아리 스타일이죠. 이 아이는 개별 단가 6만원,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10만원이에요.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 해볼게요. 18 나옵니다. 요렇게는 17 살짝 안 되네요. 굉장히 좀 사이즈 넉넉하죠. 10cm 나옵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13 살짝 안 되고요. 키는 16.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광택이 없이 무광으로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입구 사이즈 이렇게 넉넉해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은 10만원입니다. 여기에는 오른쪽에 있는 아이를 하나 더 챙겨 드릴 거예요. 4만원짜리입니다. 이 아이하고 같은 아이 이렇게 하나 놔드릴게요. 이렇게 4만원짜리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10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앞에 아이들이 또 광택이 없는 무광이었다면 이 아이들은 겉이 좀 반짝반짝 빛이 나는 유광입니다. 이 아이들도 개별단가 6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4만원입니다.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10만원이고요. 눈치채셨죠? 이쪽 비어있잖아요. 뭔가 하나 챙겨드리려고 또 비워놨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수반 형태의 입구 사이즈 널찍합니다. 내경 사이즈가 18cm가 좀 살짝 넘네요. 요렇게는 17.5 나옵니다. 키 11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5 나옵니다. 키는 16.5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즈 넉넉한 아이들, 아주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으니까 10만원이에요. 여기에는 4만원짜리 따라갈 겁니다. 요렇게 오른쪽에 있는 아이, 왼쪽에 이렇게 또 하나 놔드릴게요. 이렇게 균형 맞춰서 왼쪽과 오른쪽 아이 같은 아이로 맞춰드리고요. 이렇게 세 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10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36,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72,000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 오늘 딱 한 분께 선물처럼 드리기 위해서 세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72,000원인데 30% 할인합니다. 30% 할인하니까 50,400원 나오네요. 5만, 아이고 발음이 또 꼬이기 시작합니다. 50,400원 나오는데 400원 가감이 떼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50,000원 세트 묶어드릴게요. 그러니까 22,000원이나 할인됩니다. 딱 한 분께만 드리는 거예요. 사이즈가 16cm가 좀 살짝 안 되네요. 15.8 정도 됩니다. 키는 14.5 정도 되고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생겼습니다. 입구 사이즈 이렇고요. 깊이감도 있어서 목대 있는 아이들이나 뿌리가 아주 풍성한 아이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도 오묘하고요. 아주 멋집니다. 추부 락구분 아주 귀한 아이들이죠. 이렇게 귀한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2,000원인데 오늘은 딱 한 분께만 이 아이들 30% 할인해서 한 22,000원 할인된 가격 세트 50,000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전부분이 살짝 프릴프릴한 아이들, 사이즈 넉넉하면서도 굉장히 좀 작품처럼 아주 멋진 아이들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개별 단가 44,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88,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30cm 나옵니다. 이렇게 30cm 나오고요. 요렇게는 17이 좀 살짝 넘습니다. 키는 전 낮은 부위가 한 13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전부분 살짝 프릴프릴하고요. 살짝 타원이죠. 굉장히 좀 멋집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88,000원입니다. 여기에는 44,000원짜리예요. 전부분이 살짝 덜 프릴프릴하다고 해야 되나요? 깊이감도 있고요. 이렇게 또 사이즈는 굉장히 좀 넉넉합니다. 44,000원짜리 여기 덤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렇게 덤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88,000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앞에 아이들보다 살짝 작은 아이들이에요. 앞에 아이들이 사이즈가 좀 넉넉한 아이들이었다면 이 아이는 그 아이보다 좀 살짝 작은 아이. 개별 단가 36,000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2,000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요렇게는 23cm 나옵니다. 요렇게는 15cm가 좀 살짝 넘고요. 키는 13, 키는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으니까 72,000원입니다. 여기에는 요 아이 창신기 딱 좋은 것 같죠? 이 아이도 사이즈 넉넉해요. 30,000원짜리입니다. 내경 사이즈가 15.5 나오고요. 키는 12 정도 되는 아이, 이렇게 넉넉한 창분 하나 챙겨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72,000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또 이렇게 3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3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24,000원. 3개 세트 묶으니까 84,000원이네요. 그러면서 사이즈는 내경 사이즈가 15.5 나오고요. 키는 12cm 됩니다. 이 아이는 살짝 타원이에요. 내경 이렇게는 14cm, 이렇게는 11.5 나옵니다.
키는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3개 아주 멋진 아이들 3개 세트 묶으니까 84,000원입니다. 여기에는 또 24,000원짜리 덤으로 따라가야죠. 요 아이 하나만 외롭게 있으니까 짝 맞춰드릴게요. 요렇게 짝 하나 맞춰드리면서 이 아이들 세트 84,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창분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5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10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도 아주 넉넉합니다. 22.5 나오고요. 키는 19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22. 역시나 5 나옵니다. 키는 19가 좀 살짝 넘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창분 2개 세트 묶으니까 10만원인데 여기에는 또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오늘 과감하게 한번 쏘겠습니다. 5만원짜리예요. 요렇게 한번 챙겨드려 볼게요. 요렇게 5만원짜리 3개 보내드리면서 이 아이들 2개 가격으로 세트 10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사이즈가 살짝 더 커진 아이들 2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앞에 아이들보다 살짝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개별 단가 8만원이고요. 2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은 16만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은 포장을 하다 보면 덤을 챙겨드리니까 포장을 하다 보면 박스 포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할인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할인을 하는데 각각 만원씩 할인하는 것도 아니고 2만원씩이나 할인해 보겠습니다. 두 개 이렇게 할인하니까 4만원 할인되는 거죠. 16만원에 4만원 빼면 얼마죠? 12만원입니다. 굉장히 좀 통큰 할인 해드리는 거죠. 이렇게 두 개 넉넉한 사이즈 세트 묶어서 12만원이에요. 26.5 나옵니다. 키는 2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16만원인데 오늘은 4만원씩이나 할인하면서 대신 재고가 딱 한 세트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께 12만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별 단가 8만원이고요. 두 개 세트 묶어드리면 16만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들도 택배 포장을 하다 보니까 덤 챙겨드리니까 포장이 안 되더라고요. 하나 이렇게 판매하고 박스 두 개로 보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도 역시나 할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 같은 조건으로 할인하는데 딱 재고가 이렇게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께 드릴 수 있고요. 이 아이도 2만원 할인되고요. 이 아이도 2만원 할인해 볼게요. 16만원인데 4만원 빼면 얼마죠? 12만원이죠. 한 분께 12만원 챙겨드리고요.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요렇게 사이즈 되면 내경 사이즈 잴게요. 19cm가 좀 살짝 넘어요. 요렇게는 18 살짝 넘는 것 같습니다. 키는 23cm나 돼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대품이죠. 이 아이. 이렇게 하나는 광택이 있고 하나는 광택이 없는 아이. 둘 다 아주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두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16만원인데 오늘은 재고 딱 한 세트 남아있습니다. 한 분께 4만원 할인되면서 세트 12만원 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아라토기 아이들이었죠. 재고 또 몇 개 안 남은 아이들 재고 때려 개념으로 덤 할인 행사하면서 영상 꾸며봤고요. 뒤쪽에 아주 귀한 아이들이었습니다. 추부 락 부분이죠. 역시나 마찬가지로 덤 할인 행사하면서 할인도 파격적으로 또 할인도 진행해봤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낮 시간에 중고분 영상 올려드렸었죠. 그 아이들 영상 보시고 주문해주신 아이들까지 오늘 또 택배 발송 다 해드렸고요. 저는 또 낮 시간에는 돌발로 이렇게 중고분 지금 모아놓은 아이들이 좀 제법 있거든요. 그 아이들 영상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기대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아주 좋은 조건 세트 묶어서 다음 영상 들고 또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